Hello.
I'm from 캐나다. 그런 거로 핑구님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펠리컨입니까?
뭔 소리지?
<laughs>
어허, 봉제인형 씨.
펠리컨 아니에요. 그렇지만 나도 핑구님이 좋으니까 핑구님을 먹으러 갈 거예요.
먹으러 간다는 게 무슨 말이지? 식인종이신가?
냠.
어허, 이거 곤란하군.
핑구님 제 뱃속에서 같이 살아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분 너무 무서운데? <laughs> 뭐야? 캐거다 이거, 그죠?
수박.
뒤졌는 데였고요. 대기실 밑에 네네님 계셨는데 혹시 못 보셨을까요? 그 밑에 또 한 분 계셨거든요.
저 밥집님 경크거든요. 캐거 먹었어요.
네, 제가 캐거예요.
네?
네? 고댕귤님 도도새, 밥집님 경크예요. 테러진다님 캐거거든요.
아.
농담곰님이랑 같이 들었어요.
맞나요?
네.
아니에요.
아니라는데요?
알겠어요. 갈게요.
캐거 맞아요? 캐거 아니에요.
네.
못 들었어요 저는.
뭐야?
캐거 아니.
농담곰님 같이 들었잖아요.
아, 오케이. 정리됐다. 고댕귤님 도도새 아니고 농담곰님 도도새고, 그래서 네네님 말 못 들은 척 하는 건가?
오늘 타율이 많이 안 좋네요.
아.
같이 들었잖아요, 농담곰님.
못 들었어요. 저는 네네님이 사보타지 한다고 소문내고 다녔어요.
오, 이게 이렇게, 아, 뭐야. 동점인 줄?
왜? 네네님 잡으러 갈게요.
아, 펠리컨 맞네요.
잡았잖아요.
맞네요. 뭐야?
우리가 아니라는 증거는 아니니까.
그건 맞지?
오, 깜짝이야. 옆에 계시면 말을 하세요.
왜? 뭔 소리야 이거? 와, 노란 색깔 발견했다!
아니, 시체 신고한 거잖아. 시체 신고한 거 아니에요?
아니지. 캐거 그 종 울린 거는 시체 신고랑 똑같이 되잖아요.
아, 종 울렸어요? 시체 신고한 게 아니고 방금?
아니, 그러니까 시체 신고랑 펠리컨이 먹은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뭐야 이거?
아니, 캐거가 아니라니까? 내가 캐거라니까?
에?
이 사람들 둘이 동시에 터졌어요.
아니, 피문우님이랑 누구랑 더 같이 터졌어요?
농담곰님 터졌어요, 농담곰님.
아, 맞네.
두 명이었는데 둘이 동시에 터졌어요.
뭐야, 보안관인가?
제가 펠리컨 잡았잖아요. 먹는 거 보고 제가 경크 했잖아요.
오리가 아니라는 증거가 되지는 않죠.
그렇긴 하죠.
그러면은 제가 다음 판에 오리 잡을게요.
근데 이거 시체 신고한 거였어요, 전판에? 지금은 보안관 바보안관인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가면 되는 거죠.
네, 제 화면 앞에서 둘이 동시에 터졌어요.
펠리컨이 먹지 않았을까요? 아, 시체가 리포트 안 된 거면.
펠리컨 아까 전턴에 잡은 거 아닌가요?
맞아. 아,
제가 잡았잖아요, 펠리컨.
오케이, 일단 건대요.
네, 일단 건재할게요. 아, 모르겠어요. <laughs>
저 누가 찍었어요?
제가 찍었습니다. <laughs>
그 5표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부정선거.
말투 너무 킹받는데?
그러니까 죽여버리자, 그냥 죽이자. <laughs> 아, 여기 사람이 왜 이렇게 없지? 왜 내가 폭탄광 할 때는 링크가 많이 없는 것 같지? 뭐야? 봉제인형 아보이올시다.
빠밤 빠밤.
어딨어?
빰빰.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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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뭐야! 아니, <laughs> 정말 저 사람 펠리컨 아니잖아. 왜 계속 먹는다는 거지?
나 그냥 태어난 사람들한테 먹는다 그래요.
아, 뭐야, 뭐야.
아, 미안. 장의사 있었는데.
뭐야, 진짜 고댕귤님이 썰었어요?
내가 나도 모르게 신고해버렸다.
있었어요.
나는 네네님 쏜다 그랬잖아. 안 보이던데?
숨어 있었어요. 님 무서워서.
<laughs>
일단 이거 안개 낀 동물 위에 입구에서 바로 밑에 쪽.
아, 이거 폭탄 활성화 안 됐나?
안개 낀 동물 밖에 복도.
뭐지? 넘겨줬는데?
그리고 폭탄도 받았는데 우리 셋이 누구였지 지금?
제가 받은 머뜨님이요. 핑구님이랑 봉제인형님을 그 전에 마주쳤었는데 그 시기상으로는 님?
응?
네? <laughs> 누구요?
혹시 폭탄 주셨나요?
아, 저요?
핑구님이요.
아니요?
네네네네.
오리 저요, 나왔다.
저는
핑구님 접해서 도망다니고 계셨어요.
오리특 저요.
아니, 왜냐면은 도토리님이 님밖에 안 하지 않았어요? 나는 못 들었는데? 그래가지고 네 한 건데. 아, 여튼 저는 그 실험실 쪽에서 찬장에 그 약품 맞추고 있었습니다.
아, 근데 핑구님은 너무 멀어. 내가 생각하기에. 이 거리까지 가기에는 핑구님 다음에 받아야 돼.
아, 그러면
폭탄이 어디서 활성화되는데요?
거기 안개 낀 동물 바로 밖에 복도에서 보는데 딱 올렸음.
폭탄 하는데 시체가 딱 나타났어요.
자, 잠시만요. 이거 잠시만 폭탄 제껴놓고 그 시체 얘기부터 하면은 안개끼 동굴이잖아요. 그러면 봉제인형, 고댕귤, 파머리, 도토리, 핑구는 안 된다는 소리잖아요? 그럼 저 네 분 동선 들어보면 될 것 같은데 시간이 다 지났네요.
그 폭탄은 그럼 죽으면 되나요?
어쩔 수 없죠 뭐.
하하하.
<laughs>
일단 나는 네네님 갈게요.
아, 고댕귤 씨 도도새.
내 촉으로 잡혔어.
<coughs>
감으로. 까비.
이거 누구예요? 폭탄 누구예요? <laughs>
그녀에게 사랑했다고 전해줘요.
고댕귤 씨 집.
도토리님? 안돼, 도망가. 아, 다행이다. 아, 가자. 아, 깜짝이야.
어,
아. <laughs> 아, 나이스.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이거 근데 고댕귤 피해서 줘야 돼. 고댕귤 아닌가? 이거 고댕귤을 없애버려야 되나?
나를 따르라.
가자.
나를 따르라.
나는 폭탄이요.
여기 지켜.
나는 폭탄이야. 내가 폭탄 주면 되겠다. 여기 터졌네? 내가 일을 해야지.
폭탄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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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치. 이러면 되지. 그럼 봉제인형 여기 갇혔고 폭탄 터져서 죽겠지.
누구냐 너?
하하하하하하. 자, 이제 이러고 난 위쪽으로 가야겠다. 나이스. 어, 나이스! 하하하하! 아하하, 나이스!
아, 진짜.
뭐야? 아, 네네님 맞다니까.
아이.
<laughs>